광주형 일자리 시즌 투 추진위원회가 지난 칠 일 제이 차 회의를 개최해 실행계획 구체화에 나섰습니다. 광주형 일자리 시즌 투 추진위원회는 회의를 통해 광주 자동차 분야 대선 공약인 미래 모빌리티 선도도시 구축과 연계한 실행계획을 살피고 이에 대한 추진 전략 등을 논의했습니다. 이와 함께 각 분과에서는 백만 평 규모의 스마트 그린 국가산단 조성, 세계적 수준의 미래차 부품 공장 유치, 모빌리티 전후방 연관 이십 대 첨단화 지원 사업 등을 핵심 과제로 제시했습니다.
광주형 일자리 시즌투의 주요 과제는 당선인 대선 공약과 연관성이 높아 인수위원회와 중앙부처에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핵심 사업들이 국정과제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광주시는 회의에서 논의된 세부 사업을 보완해 오월 중 중앙부처에 국비를 신청할 계획이며 상반기 중 최종 실행 계획을 완료하고 칠월부터 광주형 일자리 시즌 투를 본격 추진할 방침입니다. 추진위가 마련할 세부 사업들이 국정과제에 반영돼 광주형 일자리 시즌 투의 추진 동력이 확보되길 기대해봅니다. 인공지능 중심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